안녕하십니까. 남해 소망의 집 사무국장 김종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 성산한사랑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현욱 목사라고 합니다. 잘 지내셨죠?
특별히 우리 청년들 보내주셔서 매년 이렇게 의풍리에 내려와가지고 지역을 섬기면서 전도하고 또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러한 은혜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또 이곳에서 사역하고 또 힘써 주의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전도사님 특별히 레크레이션을 진행을 너무 재미있게 잘해주셨고 또 안시원 형제님이 팀장을 맡아서 이번에 진행과 준비와 모든 일들을 물 흐르듯이 빈틈없이 실수 없이 또 이렇게 재밌게 알차게 꾸려주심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캠프 동안 우리 장애인들이 사랑을 듬뿍 받아서 너무 행복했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마음이 기뻤습니다.
네, 올 여름 우리 제주 아웃리치팀과 함께했던 그 모든 시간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아주 퍼펙트했습니다. 저희가 간절히 요청했던 한 가지는 우리 아이들을 인격적으로 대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었는데요. 공과 시간, 물놀이 시간, 또 예배 시간, 기도의 시간, 모든 시간마다 우리 청년 선생님들께서 우리 아이들을 인격적으로 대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한사랑교회 우리 담임 목사님 또 성도님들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또 청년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애써주는 그 일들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이러한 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하시고 힘써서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특별히 우리 이렇게 단양에 아웃리치로 내려온 우리 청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현지 선교지가 어떻게든 피해받지 않고 정말로 유익을 얻기 위해서 마음을 다하고 준비해 주시고 혹여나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사려 깊게 챙겨주신 부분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과 하반기를 또 시작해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과 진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 또 한사랑 교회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 특공대들이 매일 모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늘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시고 또 한사랑 교회가 믿음 안에서 더욱더 기쁨이 넘치는 한사랑 교회가 되도록 저희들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의 어떠한 권세도 여러분을 해할 수 없고 무너뜨릴 수 없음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렇게 성장하고 성숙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곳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1년간 또 작정하며 기도할 겁니다. 그 기도 제목 붙들고 씨름할 테니까 여러분의 삶에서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씨름하고 선한 싸움을 이기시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응원합니다.
저도 여기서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고 여러분들의 그 삶과 또 생업의 현장과 터전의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주의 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